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지요? 시월 삼일 개천절입니다. 오늘 저 기장시장에 갔다 오고 머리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루를 뜻깊게 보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촬영 하나 하고 계속 오전 내에 계속 카톡으로 일을 하고 소비자 미용실 가서 소비자도 더 찾았고 생활이 사업이에요. 우리 애터미는 생활이 사업이고 사업이 생활입니다. 어, 미용실 가서 주문도 받았고 미용실 원장님한테 원장님이 아우 잘 되시죠 이래 하시길래 아우 잘 되죠. 잘 되는데 딱 한 가지 있다면 원장님이 안 오셔서 그게 좀 허점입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그렇게 전달도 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카톡 동영상을 보면서 그 다음에 팔코하고 이렇게 내 하루를 잘 보내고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제가 잡은 주제는 호일러의 법칙입니다. 어, 금방 다시 올게요. 자, 호일러의 법칙은, 호일러의 법칙이 무엇인고 하니, 어, 하버드 대학교의 호일러라는 교수, 그 박사가, 어, 정보를 전달함에 있어서 A, B, C 정보를 전달함에 있어서 그 B의 역할이 중요하고, 뭐 그 정보를 받는 것은 제삼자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면 아주 효과가 있다라는 걸 법칙으로 이렇게 증명해낸 게 호일러의 법칙입니다. 어, 우리 애터미뿐만 아니라 모든 네트워크를 하는, 그리고 모든 정보를 전달함에 있어서 B라는 내가 전달하는 것보다 A라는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 사람을 제삼자를 통해서 이 정보를 전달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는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네트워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호일러의 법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어, 나의 지인들은 내가 수입이 되지 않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며, 그 다음에 내가 설사 수입이 된다 하더라도 제 지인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어, 저를 미역하는, 미역하는 사람으로 더 인식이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애터미 잘 된다, 잘 된다 해도 나의 지인들은 애터미, 그 호, 제삼자의 법칙에 의해서 내가 전달하는 것보다 남이 전달하는 게, 제삼자가 전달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다, 이 의미를 말씀을 드립니다. 대부분 다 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어, 자기 주변의 시, 친구나 지인들이 자기를 신뢰를 해서, 어, 자기 자신이 애터미라는 정보를 전달을 하며 모두가 믿고 내 말을 따라줄 것이다. 만약에 안 따라주면 거기에서 실망을 너무너무 하는 거예요.
그 모든 상대는 자기 자신은 믿지만 애터미 하는 나는 아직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 크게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어, 애터미 하는 나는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걸 그냥 인식에 깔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 정보를 전달할 때 누구를 어떻게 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가? 스폰서의 A라는 사람이 우리는 스폰서가 됐겠죠. 스폰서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제삼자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호일러 법칙을 할 때 제일 잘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을 두 분류로 이렇게 나누어 본다면 호일러의 법칙이 안 되는 사람의 특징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 드려보겠습니다. 호일러 법칙이 안 되는 거는 어, 일을 몰라서 그렇고 호일러의 법칙에 대해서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가슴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러면 스폰서 A와 B, C가 어, 이렇게 사람을 만나러 갔을 때, C, C를 만나러 갔을 때 어떤 마음이 있냐면 B, A한테 어, C란 사람을 아주 높여서 얘기하다 보면 어, 진짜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있다 얘기하다 보면 자기도 높아질 거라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예전에 반찬 가게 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반찬 가게를 하던 사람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간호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있었는데, 저희 스폰서를 데리고 가서 사업을 전달하고 애터미로 전달을 하겠다 말은 하면서 나의 행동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어, 이 사람들은 지금 애터미 사업을 하는 사람인데 어, 우리 스폰서야 이 정도 얘기하고, 내, 나의 C라는 사람은 여, 이분한테 왜 이분한테 설명을 잘 해두면 나, 나의 사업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아, C 이분 정말 대단합니다. 반찬 가게를 아주 크게 몇 군데를 하고 있고 정말 인맥도 정말 많고 옛날에 네트워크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말 하면은 대박이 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제가 브릿지인 제가 이 사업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었다라는 거예요. A를 높여주고 B는 간단하게 설명만 해줘야지 A가 더 용기가 나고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이 C한테 정보를 잘 전달할 건데, 저는 그 시소를 이렇게 시소로 따지자면 여기를 더 시소로 올리고 여긴 더 내려야, 이렇게 요렇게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시소를 올려야 돼, 올려도 애터미 정보를 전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텐데, 거꾸로 저는 요렇게 하다 보니까 어, A가 더 불안해서 어, A가 두려워서 이 사람을 설득을 못 시키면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에 두려워서 이분이 더 설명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이분은 더 세워, 세워놓은 격이 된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딱 짚어볼 내용은 뭐냐면, 지금 여기 뭐라고 왔나요?
그 C를, C를 애터미로 안내하기 위해서 와, 왔는데 잠시 착각한 게 뭐냐면, 나 이렇게 대단한 인맥 있어. 그리고 이 사람 데리고 오면은 우리 사업 성공할 거야. 뭐 희한한 생각을 했던 거예요. 맞지도 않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호일러 법칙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가 스폰서에게 나 이런 인맥 있어 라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내가 스폰서보다 잘났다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스폰서가 하는 말마다 툭툭툭 끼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스폰서가 하는 어떤 해, 그 설명 중에 틀린 게 있으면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업이 어려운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또, 또 호일러의 법칙이 안 되는 이유 중에 세 번째가 내가 데리고 온 사람이 사업을 안 할까봐 전전긍긍하면서 C의 눈치를 훨씬 더 많이 보기 때문에 또 호일러 법칙이 안 돼서 거꾸로 그 사람들이 더 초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C가 알아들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C가 알아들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원래 이 호일러의 법칙은 내가 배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C가 알아듣는 게 아니고 내가 알아들어야 돼요. C, C도 알아들어야 되지만 나도 알아들어야 돼요. 그리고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C의 말에 집중을 합니다. 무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어, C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인맥이 없어서 못하겠어요. 뭐, 뭐 물건을 못 팔아서 못하겠어요. 이 말을 하면 잽싸게 낚아채서 A가 그거에 대한 대답을 주기도 전에 잽싸게 낚, 아니 이거 인맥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이야. 물건 많이 못 팔아도 이거 할 수 있는 일이야. C의 말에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A의 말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C가 어, 저는 인맥이 없어서 이 일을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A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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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어, 무한단계 무한누적으로 내려가다 보면 정말 괜찮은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면 A 말이 무슨 말을 했는지 집중을 하면서 맞아. 무한단계로 내려가다 보면 정말 괜찮은 사람이 나오더라. A 말에 집중을 해서 그 말이 유-, 흘러가도록 해야, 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 다음에 호일러 법칙에, 호일러 법칙이 안 되는 이유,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다시 정리해 볼게요. 스폰서에게 나 이런 인맥 있다라고 자랑하고 싶은 거. 두 번째, 내가 스폰서에게 잘났다는 마음이 있, 있는 경우에. 세 번째, 내가 데려온 사람이 사업을 안 할까봐 전전긍긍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 그 다음 네 번째, C가 알아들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내가 알아듣는 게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안 되는 사람이 C의 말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호일러의 법칙이 잘 되는 사람은, 자, 이 호일러의 법칙을 왜 하는지 아셔, 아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진짜 성공하고 싶고 C를 이 자리에 안착을 시키고 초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호일러 법칙을 정말 잘합니다. 두 번째, 데리고 온 사람, 어, 내가 데리고 온 사람을 파트너를 만들고 싶다면 정말 호일러 법칙을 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폰서에게 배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 비전 주고 파트너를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 궁극적으로 호일러의 법칙을 잘하는 사람은 이 호일러의 법칙이 제삼자를 통해서 이 정보를 전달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고 신빙성이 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은 이 호일러의 법칙대로 하더라는 겁니다. 이 호일러의 법칙을 정확하게 인지 못하는 사람이 자꾸 중간에 끼어들고 핸드폰 보고 C의 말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스폰서에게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자랑하고 싶고 내가 스폰서보다 잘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호일러의 법칙이 자꾸 틀려지는 겁니다. 어, 나의 행동에 대해서는 어, 스폰서, 그 다음에 A, B, C, 그러니까 스폰서 B, 그 다음에 어, C, C를 집중하는 거에 있어서 C를 제일 집중하고 그 다음에 B, A가 작게 나오는 거와 이 화살표를 했을 때 스폰서에게 집중하는 사람, 예, 스폰서에게 집중하는 게 호일러의 법칙이 훨씬 더 잘 되더라라는 겁니다. 아무리 잘나도 나의 지인들은 내 말을 어, 신뢰하지 않습니다. 후원을 받아봐야 후원을 할 줄 압니다. 어, 그 호일러의 법칙을 제일 자대, 제대로 해서 그 다음에 어, 제일 마지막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B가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일이 아까 말한 대로 호일러의 법칙이 잘 되는 예와 안 되는 예를 잘 지켜서 그렇게 호일러를 했, 했대. 이제 클로징이 되었을 때 스폰서 A는 어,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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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에 대한 초대 멘트를 하고 그 다음에 어, C는 어떻게 하냐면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같이 해보자. 이 임팩트 있는 말 한마디를 폭탄처럼 터뜨리는 게 이게 B의 할 일 중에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씨에이가 설명들을 잘 하고 그에 맞춰서 잘 이제 클로징이 되었다면 맨 마지막에 친구야 나랑 자, 같이 제대로 이 일을 알아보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진짜 어, 친구도 이제 마음을 주면서 그 다음에 같이 이 애터미 사업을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어, 노마드 비즈니스, 그러니까 물, 머니 트리, 돈이 끊임없이 내가 잠자도 여행가도 나오는 머니 트리를 만들고 싶은 도구의 대안으로 저는 애터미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머니트리, 노마드 비즈니스의 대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정말 자세히 알아보시고 애터미를, 애터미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트워크의, 초보 네트워크에게 아주 유, 유용한 그 법칙이 될 호일러의 법칙이 될 겁니다. 어, 구독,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노마드 비즈니스를 꿈꾸는 파스텔티비 이태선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